이 점 넣었어요? 이 점이. 예. 이 점 아니라도 이 점이라.
핑크가. 이거 제가
아, 네. 아이고야.
해야지.
정정 너무 많이 뛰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나이스 나이스. 짧게 짧게.
오.
노파울 불릴 뻔했는데 아깝다.
막, 막, 막은 거지 않습니까?
뒤, 제가 막 멈추면 되는데 움직였어.
에, 에.
잘 막아놓고 쫄아갖고 움직였어. 디펜스 까비. 십사 초.
Good D, good D!
뭐야, 안 뛰었어.
점, 점프 안, 점프 안 했는데.
안 뛰었어. <laughs> 정덕이 불러와. 수환이 형 괜찮아요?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머슬. <laughs> 정덕이, 정덕이. <laughs> 괜찮으세요? 니 마셔라. 뭐, 뭐 마실래?
어, 저, 저 이따, 이따 마시겠습니다. 네, 다, 다 하고.
느려.
주고 하지.
아우, 까비. 아니야, 근데 안 늦어서 정확했어. 저걸 노린 거라고 정확했어. <laughs>
그게 아니고. <laughs> 그냥, 그냥 뒤에 들어가면 이제 빨간색 보이니까.
아, 근데 그것도 잘 본다.
음.
센 잘한다. 노렸을 수도 있다. 수환이 형 내가 막아야 되나?
저 아까 수환이 형 블락 쳤는데.
형제야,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. 다섯 개 중에 한 개 막으면 잘한 게 아니야.
어, 근데 속공 수비 제일,
어, 이거 어시 저쪽으로 가야
속공 세 명 달려오고, 저, 저 혼자 백코트하고.
받으면 되겠다.
엄마는. 붙으면 뚫리고.
아이고, 이거 동적이 준비했는데.
Good shot, good shot!
동적이 nice 스크린! 뒤로 가야 돼, 뒤로 가야 돼. 그렇지. 그 저래 막아야 돼. 저게 막으면 돼.
Good D, good D!
동훈이 nice 수비! 뭐야? 와! 아깝다. 봐봐, 동적이 잘하잖아. 일부러 시간 끌었잖아. 너무 높다. 미쳤다.
점프하니까. 안 그래, 다크호스가 우승했던데요. 북부.
나 안 봤다.
아, 안 봤어요? 진짜 잘하던데.
Three! 아! 동적이 잘했다. 동훈이 nice 수비!